저는 올해 예순일곱 살이 된 김영진입니다. 삼십육 년간 국민연금 성실히 납부한 평범한 직장인이었고요. 지금은 아내와 함께 경기도 안산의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는 노후에 대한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곤 했습니다. 퇴직금은 자녀 교육과 결혼자금으로 거의 소진했고 남은 건 국민연금 백팔십만 원과 작은 아파트 한 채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게 즐겁고 하루하루가 소중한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어떻게 이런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오늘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작년 이맘때쯤이었습니다. 저는 큰 회사 영업부장으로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동료들과 송별회를 하던 날 누군가 물었습니다. 김 부장, 퇴직하면 뭐 할 거야? 연금이 얼마나 나와? 국민연금 백팔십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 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습니다. 누군가 조심스럽게 말했죠. 요즘 물가 생각하면 좀 빠듯하지 않아. 아파트 관리비에 공과금, 병원비까지 하면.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무거운 마음이었습니다. 아내에게 이 얘기를 했더니 그녀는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지금까지 잘 살아왔잖아요. 앞으로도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그때는 아내의 말이 그저 위로로만 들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말 속에 우리 노후의 행복 비결이 다 들어 있었습니다. 퇴직 후 첫 달 연금 통장에 백팔십만 원이 입금됐습니다. 저는 엑셀 프로그램을 켜고 가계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삼십오만 원, 전기요금 팔만 원, 가스비 십이만 원, 통신비 육만 원. 필수 지출만 계산해도 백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거기에 식비와 생활비를 더하면 숫자를 들여다보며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날 저녁 아내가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여보, 내일부터 우리 뭐 좀 해봐요. 뭘 하자는 거야? 일단 동네 한 바퀴 산책부터 해요. 우리 여기 산 지 십오 년인데 정작 동네를 제대로 본 적이 없잖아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운동화를 신고 집을 나섰습니다. 평일 오전에 아파트 단지는 고요했습니다. 출근하는 사람들의 발걸음도 학교 가는 아이들의 제잘거림도 없었죠. 대신 우리 또래의 노부부들이 벤치에 앉아 햇볕을 쬐고 있었고 누군가는 화단을 가꾸고 있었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우리를 보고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새로 이사 오셨나요? 아니요, 십오 년째 여기 삽니다. 아, 그럼 이제 은퇴하셨구나. 반갑습니다. 저도 작년에 퇴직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첫 동네 친구를 만났습니다. 박씨 아저씨는 같은 동 삼 층에 사는 분이었는데 매일 아침 아파트 산책로를 걷는다고 했습니다. 내일부터 같이 걸으실래요? 혼자보다는 여럿이 낫잖아요. 그날 이후 우리의 아침 일과가 바뀌었습니다.
여섯 시 반에 일어나 간단히 준비하고 일곱 시에 박씨 부부와 만나 한 시간쯤 산책을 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며칠 지나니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날씨 얘기로 시작해서 자녀 얘기, 손주 얘기로 이어졌죠. 우리 손녀가 이번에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벌써 영어 학원이며 수학학원이며 요즘 애들은 참 힘들어요. 우리 때는 학교 끝나면 놀기 바빴는데. 산책을 하다 보니 또 다른 발견도 있었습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 작은 텃밭이 있었던 거예요. 십오 년 동안 살면서도 몰랐습니다. 관리사무소에 물어보니 주민들에게 분양한다고 했습니다. 한 구획에 연 십만 원. 아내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여보, 우리도 하나 분양받아요. 상추랑 쌈 채소 키우면 좋겠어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농사를 해본 적도 없고 힘든 일은 아닐까 싶었거든요. 괜찮아요. 옆 구획 할머니가 도와주신대요. 방금 얘기했는데 씨앗도 나눠주신다고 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삼 평짜리 텃밭 주인이 됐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 후에는 텃밭에 들러 물을 주고 잡초를 뽑았습니다. 신기하게도 며칠 지나니 작은 싹이 올라왔습니다. 상추 싹이었죠. 아내는 어린아이처럼 좋아했습니다. 여보, 이것 봐요. 우리가 심은 씨앗에서 싹이 났어요. 옆 텃밭의 이씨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처음엔 다 그래요. 근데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서 내년엔 더 큰 텃밭 하고 싶어질 거예요. 텃밭을 가꾸면서 자연스럽게 이웃들과 친해졌습니다. 누군가는 호박 모종을 주고 누군가는 방울토마토 모종을 나눠줬습니다. 감자는 이렇게 심어야 해요. 너무 깊이 심으면 안 돼요. 오이는 지지대를 세워줘야 해요. 안 그러면 땅에 닿은 부분이 썩어요. 어느새 우리 부부는 텃밭 동호회의 막내가 됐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에는 정자에 모여 막걸리도 한 잔씩 하고 각자 키운 채소로 전을 부쳐 먹기도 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상추가 제법 자라서 첫 수확을 했습니다. 겨우 한 줌이었지만 그 맛은 특별했습니다. 여보, 이게 우리가 키운 상추 맞아요. 왜 이렇게 맛있죠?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가 봐요. 오늘 저녁은 상추쌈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일상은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월요일 오전에는 아파트 노인정에서 하는 스마트폰 교실에 다녔습니다. 젊은 강사가 와서 카카오톡 사용법부터 사진 찍는 법까지 가르쳐줬죠. 처음엔 어려웠습니다. 손가락이 굵어서인지 자꾸 엉뚱한 곳을 터치하게 되고 글씨를 쓰는 것도 한참 걸렸습니다. 할아버지, 이렇게 손가락 끝이 아니라 지문 부분으로 터치하세요. 아, 그래서 자꾸 안 됐구나. 두 달쯤 배우니 이제는 카톡으로 사진도 보내고 영상통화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딸아이가 깜짝 놀랐죠. 아빠, 이거 아빠가 보낸 거 맞아. 상추 사진이랑 텃밭 사진. 와, 잘 찍으셨네. 스마트폰 교실에서 배웠지. 이제 너희들 사진도 자주 보내라. 아빠가 다 볼 수 있으니까. 수요일에는 구청에서 운영하는 실버 요가 교실에 갔습니다. 처음엔 아내만 가려고 했는데 강사 선생님이 부부가 함께하면 더 좋다고 해서 같이 다니게 됐습니다. 자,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세요. 몸이 딱딱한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다리를 뻗는 것도 허리를 굽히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하다 보니 조금씩 유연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직장 다닐 때는 늘 바빴고 주말에도 피곤해서 각자 쉬기 바빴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함께였습니다. 여보, 우리 결혼한 지 사십 년인데 이렇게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낸 적이 있었나요? 그러게요. 신혼 때보다 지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금요일 오후에는 동네 도서관에 갔습니다. 책을 빌려서 집에서 읽기도 하고 때로는 도서관 열람실에서 신문도 봤습니다. 도서관 사서 선생님이 추천해준 책들도 읽었습니다. 주로 에세이나 여행기였는데 읽다 보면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 책 좋네요. 칠십 대 부부가 캠핑카 타고 전국 일주한 이야기예요. 우리도 언젠가 그런 여행 해볼까요? 당장은 어렵겠지만 조금씩 저축하면 가능할 거예요. 주말에는 더 특별한 일정이 있었습니다. 토요일 오전에는 작은 딸 내 집에 가서 손주들을 봤습니다. 일곱 살, 다섯 살 손녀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기다리고 있었죠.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오늘 뭐해요? 할아버지가 텃밭에서 딴 방울토마토 가져왔어. 같이 씻어서 먹을까? 손녀들과 노는 시간은 특별했습니다. 힘들기도 했지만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면 모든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일요일에는 교회에 갔습니다. 젊을 때는 바빠서 못 갔는데 은퇴 후에는 매주 빠지지 않고 출석했습니다. 교회에서도 좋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특히 우리 또래의 성도들과는 금세 친해졌죠. 예배 후에는 함께 점심을 먹으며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김 집사님도 최근에 은퇴하셨다면서요. 네, 작년에 퇴직했습니다. 지금은 적응 중이에요. 처음엔 다들 그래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직장 다닐 때보다 더 바빠질 거예요. 정말 그랬습니다. 은퇴 초기에는 시간이 남아돌 것 같았는데 어느새 일주일이 빼곡하게 채워졌습니다. 월요일 스마트폰 교실, 화요일 텃밭 가꾸기, 수요일 요가 교실, 목요일 도서관, 금요일 장보기, 토요일 손주 돌보기, 일요일 교회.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가계부를 들고 와서 보여줬습니다.
여보, 이번 달 지출 내역 좀 보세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들여다봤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총 지출이 백오십만 원 정도였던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줄었지? 텃밭에서 키운 채소들 덕분에 장보기 비용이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외식도 거의 안 했잖아요. 집밥이 제일 맛있으니까. 게다가 교통비도 거의 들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활동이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었거든요. 문화생활비도 줄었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고 무료 강좌들을 이용했으니까요. 건강해지니까 병원 갈 일도 줄었어요. 요가 덕분에 허리 통증도 많이 나아졌고요. 정말 그랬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신선한 채소를 먹으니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혈압약 용량도 줄었고 소화제를 먹을 일도 없어졌죠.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돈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불안이 사라지고 현재에 충실하게 됐습니다. 어느 가을날 텃밭에서 배추를 수확하던 중이었습니다. 이웃 할머니가 김장 담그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었죠. 배추는 이렇게 겉잎을 떼고 속이 꽉 찬 것을 골라야 해요. 올해는 풍년이네요. 그때 박씨 아저씨가 막걸리를 들고 왔습니다. 수고했으니 한 잔씩 하고 쉬어요. 안주는 방금 뽑은 무로 하고. 정자에 둘러앉아 막걸리를 마시며 우리는 서로의 수확물을 자랑했습니다. 누군가는 호박을, 누군가는 고구마를 가져왔죠. 이만하면 성공적인 농사 아닌가요? 내년엔 더 욕심내서 옥수수도 심어봐야겠어요. 해가 기울어가는 하늘을 보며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이 아닐까 하고요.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일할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수 있고 좋은 이웃들과 정을 나눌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이었습니다. 겨울이 되자 텃밭은 잠시 쉬어갔습니다. 대신 실내 활동이 늘었죠. 아파트 주민센터에서 하는 바둑 교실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규칙도 몰랐는데 차츰 실력이 늘었습니다. 어느 날은 아내와 집에서 바둑을 두기도 했죠. 여보, 내가 바둑을 배워서 당신이랑 둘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나도요. 이런 조용한 취미가 있는 줄 몰랐네요. 추운 겨울밤 따뜻한 차를 마시며 바둑을 두는 시간. 티비 소리만 요란하던 거실이 대화와 웃음으로 채워졌습니다. 봄이 오면서 다시 텃밭이 시작됐습니다. 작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다양한 작물을 심었죠. 토마토, 가지, 오이, 호박. 씨앗을 뿌리고 모종을 심으며 또 한 해가 시작됐음을 실감했습니다. 여보, 우리 올해는 옥수수도 심어봐요. 그래요. 이씨 할머니가 종자 나눠준다고 했어요. 어느 날 큰아들 가족이 집에 놀러 왔습니다. 저녁 식탁에는 텃밭에서 기른 채소들이 가득했죠. 엄마, 이 상추 정말 맛있어요. 어디서 사신 거예요? 우리가 직접 기른 거야. 아빠랑 텃밭에서. 정말요?
우와, 토마토도 너무 달아요. 손자가 방울토마토를 한 입 베어 물더니 감탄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진짜 할아버지가 기른 거예요. 그럼. 할아버지가 매일 물 주고 가꿨지. 대박. 할아버지가 농부가 됐어요. 모두가 웃었습니다. 정말 저는 도시 농부가 된 것 같았습니다. 작은 텃밭이지만 그 안에서 생명을 키우고 수확하는 기쁨을 누리고 있었으니까요. 여름 휴가철이 되자 우리는 작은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해외여행이나 럭셔리 리조트는 아니었지만 가까운 곳으로의 일박 이일 여행이었죠. 강원도 속초는 어때요? 바다도 보고 회도 먹고. 좋아요. 기차 타고 가면 편하겠네요. 케이티엑스 할인을 받아 표를 예매하고 저렴한 펜션을 예약했습니다. 크지 않은 방이었지만 바다가 보이는 전망이 좋았죠. 속초에 도착한 날 우리는 해변을 따라 오랫동안 걸었습니다. 젊은 시절에도 몇 번 왔던 곳인데 그때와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신혼여행 때 여기 왔었죠. 맞아요. 그때는 앞만 보고 달렸는데 지금은 여유가 있네요. 저녁에는 작은 횟집에서 회를 먹었습니다. 비싸지 않은 모둠회였지만 싱싱하고 맛있었습니다. 이런 소박한 여행도 좋네요. 그러게요. 꼭 비싼 곳만 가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다음 날 아침 일출을 보러 해변에 나갔습니다. 붉은 해가 바다 위로 떠오르는 모습을 보며 우리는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여보, 고마워요. 뭐가요? 그냥 같이 있어줘서. 건강하게 함께 늙어가줘서. 아내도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일상은 다시 계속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일상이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함께 산책하고 텃밭을 가꾸고 이웃들과 인사하고 저녁에는 함께 차를 마시는 것. 그 모든 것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가을이 되어 수확의 계절이 왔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더 풍성했죠. 고구마를 캐는 날 이웃들이 모두 나와 도와줬습니다. 김 선생님, 올해 고구마 대박이네요. 다들 도와주신 덕분이에요. 넉넉히 나눠 가져가세요. 커다란 고구마를 들어 보이며 모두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수확한 고구마는 이웃들과 나눠 가졌고 일부는 자녀들에게도 보냈습니다. 아빠, 고구마 잘 받았어요. 정말 맛있던데요. 아이들이 할아버지 고구마라고 더 잘 먹어요. 딸의 전화를 받으며 뿌듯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을 줄 수 있다는 게 기뻤죠. 어느덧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은퇴 후 처음 맞는 연말이었죠. 교회에서는 송년 모임이 있었고 텃밭 동호회에서도 작은 파티를 했습니다. 올 한 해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하게 내년에도 만나요. 모두가 잔을 들어 건배했습니다. 일 년 전의 걱정과 불안은 온데간데 없었죠. 집으로 돌아와 아내와 마주 앉았습니다. 거실 탁자 위에는 올해 찍은 사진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텃밭에서 찍은 사진, 손주들과 찍은 사진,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
여보, 우리 참 많은 일을 했네요. 정말요? 언제 이렇게 많은 추억을 만들었죠. 한 장 한 장 넘기며 올해를 돌아봤습니다. 큰 돈을 쓴 것도 아니고 특별한 일을 한 것도 아니었지만 충만한 한 해였습니다. 백팔십만 원으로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다니. 돈이 적어도 마음이 풍요로우면 되는 거예요. 아내의 말이 맞았습니다. 은퇴 초기의 불안과 걱정은 기우였죠. 중요한 건 얼마를 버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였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로 육십팔 세, 아내는 육십오 세가 됐죠. 여전히 우리의 연금은 백팔십만 원이지만 이제는 그것이 부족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건강하게 함께 늙어갈 수 있고 좋은 이웃들과 정을 나눌 수 있고 소소한 일상의 기쁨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며칠 전 또 다른 이웃이 은퇴했다고 인사를 왔습니다. 불안한 표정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죠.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다들 그래요. 하지만 곧 알게 될 거예요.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연금이 적은데 괜찮을까요? 저도 백팔십만 원으로 시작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요. 비결은 간단해요. 가진 것에 감사하고 현재를 즐기는 거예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돌아갔습니다. 아마 그도 곧 알게 될 거예요. 진정한 행복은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온다는 것을. 오늘도 우리의 하루는 평범하게 시작됐습니다. 아침 일곱 시 현관문을 열고 나서니 상쾌한 공기가 폐를 채웁니다. 박씨 부부가 이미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죠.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그러게요. 이런 날은 조금 더 걸어도 좋겠어요. 산책로를 걸으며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제 본 티비 프로그램 얘기, 장 볼 때 본 물가 얘기, 손주들 자랑. 평범한 대화지만 그 속에 따뜻한 정이 흐릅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 누군가와 함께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새삼 느낍니다. 산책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아내가 준비한 아침 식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된장찌개에 김치, 계란말이, 나물 반찬 몇 가지. 텃밭에서 딴 상추예요. 싱싱하죠. 정말 맛있네. 우리가 기른 거라 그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소박한 밥상이지만 정성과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밥을 먹으며 오늘 할 일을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도서관에 책 반납하러 가야 해요. 그럼 나도 같이 가서 새 책을 빌려올게요. 요즘 읽던 책이 끝나가거든요. 오전 시간은 각자의 취미 생활로 보냅니다. 저는 거실에서 신문을 읽고 아내는 뜨개질을 합니다. 고요한 시간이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가끔 아내가 뜨개질을 하다 말고 묻습니다. 이 색깔 어때요? 손녀 스웨터 뜨는 건데. 예쁘네. 아이가 좋아하겠어. 점심때가 되면 간단히 식사를 하고 오후에는 도서관으로 향합니다. 걸어서 십오 분 거리, 운동 삼아 걷기 좋은 거리죠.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책을 읽습니다. 요즘 읽는 책은 여행 에세이인데 세계 곳곳을 여행한 저자의 이야기가 흥미롭습니다. 언젠가 우리도 이런 여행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장은 어렵겠지만 건강이 허락하는 한 도전해봐요. 작은 여행부터 시작해서 도서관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트에 들러 장을 봅니다. 할인 상품을 찾아 꼼꼼히 고르는 것도 이제는 즐거운 일상이 됐습니다. 오늘 계란이 할인이네요. 그럼 한 판 사요. 계란찜도 하고 계란말이도 해먹고 장바구니에는 소박한 물건들이 담깁니다. 두부, 콩나물, 계란, 우유. 사치품은 없지만 필요한 것들로 가득합니다. 집에 돌아와 장보기 물건을 정리하고 잠시 쉬다가 텃밭으로 향합니다. 오후에 햇살 아래 텃밭은 생기로 가득합니다. 토마토가 빨갛게 익었네요. 오이도 따야겠어요. 저녁에 오이 무침 해먹어요. 텃밭 일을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흙을 만지고 식물을 돌보는 일이 이렇게 즐거운 줄 몰랐습니다. 옆 텃밭에 최씨 어르신이 다가와 말을 겁니다. 김 선생, 호박이 잘 자라네. 비법이 뭐야? 비법은 없고 그저 정성껏 돌보는 거죠. 물도 제때 주고 잡초도 뽑아주고. 역시 부지런한 사람은 못 따라가. 서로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습니다. 이런 소소한 대화가 하루를 풍성하게 만듭니다. 저녁이 되면 집으로 돌아와 함께 요리를 합니다. 아내가 밥을 하는 동안 저는 텃밭에서 딴 채소를 씻고 다듬습니다. 오늘 저녁은 뭐예요? 된장찌개에 오이무침 그리고 멸치볶음이요. 텃밭 상추에 쌈도 싸먹고. 호화로운 밥상이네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직접 기른 채소로 차린 밥상은 그 어떤 호화로운 식사보다 특별합니다. 저녁을 먹고 나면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습니다. 때로는 아들이나 딸에게 영상통화를 걸기도 하죠. 아빠, 오늘 뭐 하셨어요? 텃밭에서 토마토 땄지. 진짜 맛있더라. 내일 갖다 줄게. 우리 아빠 완전 농부 다 됐네. 멋있어요. 자녀들의 칭찬에 기분이 좋아집니다. 작은 일이지만 여전히 무언가를 할 수 있고 누군가에게 줄 수 있다는 게 감사합니다. 밤이 되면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침대에 누워 오늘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고 내일 할 일을 계획합니다. 내일은 요가 교실 가는 날이죠. 맞아요. 그리고 오후에는 교회 봉사활동도 있고요. 바쁘네요. 은퇴하고 나서 더 바쁜 것 같아요. 하지만 좋은 바쁨이잖아요. 하고 싶은 일로 채워진. 잠들기 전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한 부부지만 여전히 서로가 가장 큰 위안이 됩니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당신도요. 내일도 좋은 하루 돼요. 이렇게 우리의 하루가 끝납니다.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하루지만 그 안에는 작은 행복들이 가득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특별한 날도 있습니다. 수요일 오후 텃밭 동호회 정기 모임이 있는 날이죠. 이번 주는 김장철이 다가와서 배추 절이는 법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이씨 할머니가 선생님 역할을 자청했죠. 배추는 이렇게 반으로 가르고 소금물에 담가요. 농도가 중요한데. 다들 진지하게 듣고 메모를 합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서도 배울 게 있다는 게 신기하고 즐겁습니다. 쉬는 시간에는 각자 준비해온 간식을 나눠 먹습니다. 누군가는 떡을, 누군가는 과일을 가져왔죠. 우리 집 감이에요. 올해 대풍이라 실컷 따왔어요. 달고 맛있네요. 우리도 내년엔 감나무 하나 심어볼까. 소박한 나눔이지만 그 속에 진한 정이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느끼기 힘든 이웃 간의 따뜻함이죠. 한 달에 한 번은 가족 모임을 합니다. 자녀들이 돌아가며 집으로 초대하는데 이번 달은 우리 집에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아침부터 아내와 함께 음식 준비를 합니다. 갈비찜, 잡채, 전. 자녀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정성껏 만듭니다. 엄마가 만든 음식이 최고예요. 밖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할머니 음식이 제일 맛있어. 온 가족이 둘러앉아 식사하는 시간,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있을까요? 웃음소리와 대화소리로 집안이 가득 찹니다. 식사 후에는 거실에 모여 앉아 이야기를 나눕니다. 자녀들의 직장 이야기, 손주들의 학교 이야기. 아빠, 정말 건강해 보이세요. 은퇴하고 나서 오히려 더 젊어진 것 같아요. 텃밭 가꾸고 운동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니까 건강해지더라. 큰아들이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아빠, 경제적으로는 괜찮으세요? 도움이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걱정하지 마. 연금으로도 충분해. 오히려 너희들이 힘들지. 아이들 교육비며. 저희는 괜찮아요. 부모님이 건강하고 행복하신 게 제일 중요해요. 자녀들의 마음이 고맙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우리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백팔십만 원이라는 연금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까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우리의 삶에도 작은 변화가 있습니다. 봄에는 새로운 씨앗을 뿌리고, 여름에는 더위를 피해 도서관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가을에는 수확의 기쁨을 누리고, 겨울에는 따뜻한 실내 활동을 즐깁니다. 작년 겨울 우리는 새로운 도전을 했습니다. 컴퓨터 교실에 등록한 거죠. 처음엔 막막했지만 천천히 배우니 할만했습니다. 자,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하면 파일이 열려요. 아, 이제 좀 알겠네요. 이렇게 하면 사진도 정리할 수 있겠어요. 이제는 컴퓨터로 사진을 정리하고 인터넷으로 정보를 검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운다는 게 쉽지 않았지만 해내고 나니 뿌듯했죠.
올해 봄에는 또 다른 계획이 있습니다. 작은 국내 여행을 더 자주 다니기로 한 거예요. 당일치기나 일박 이일의 짧은 여행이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다음 달에는 경주 가볼까요? 벚꽃 필 때쯤. 좋아요. 불국사도 다시 가보고 첨성대도 구경하고. 멀리 가지 않아도 오래 머물지 않아도 함께라면 어디든 특별한 여행지가 됩니다. 며칠 전 옆집에 새로운 이웃이 이사 왔습니다. 육십 대 초반의 부부인데 남편이 최근에 은퇴했다고 하더군요. 인사를 나누며 이야기를 들어보니 우리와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연금이 많지 않아 걱정이라고 했죠. 제가 말했습니다. 처음엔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마음먹기에 달려 있어요. 소비를 줄이고 소소한 즐거움을 찾다 보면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요. 정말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텃밭 가꾸기, 도서관 이용하기, 무료 프로그램 활용하기, 이웃들과 어울리기. 그들의 표정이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희망이 생기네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이죠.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 비슷한 처지니까 서로 도우며 살면 돼요. 새로운 이웃을 만나고 집으로 돌아오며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게 기쁘다고. 시간이 흐를수록 확신하게 됩니다. 행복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에 달려 있다는 것을. 매일 감사할 일을 찾고 작은 것에서 기쁨을 느끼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건강을 돌보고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려 노력한다면 그것이 진정한 부자의 삶이 아닐까요? 우리는 백팔십만 원의 연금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그 어느 때보다 풍요롭습니다. 건강한 몸, 사랑하는 가족, 좋은 이웃, 소소한 취미, 배움의 기쁨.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저녁 무렵 텃밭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노을이 지는 하늘을 보며 아내가 말합니다. 여보, 참 좋은 하루였어요. 정말 그래요. 내일도 이렇게 좋은 날이면 좋겠네요. 그럼요. 우리가 함께 있으니까 매일이 좋은 날이에요. 손을 잡고 걸으며 우리는 미소를 짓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그 다음 날도 우리에게는 소중한 하루가 될 거라는 걸 알기에. 이것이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백팔십만 원으로 시작한 은퇴 생활, 하지만 그 어떤 때보다 행복한 노후. 혹시 은퇴를 앞두고 계신가요? 연금이 적어서 걱정이신가요? 저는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얼마를 가졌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입니다. 마음을 열고 현재를 즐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당신도 충분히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